잘 거 다 자고 이씨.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.
아니 마족 이렇게 각박해? 너무하네. 사람 쳐네? 너무하네 진짜로. <laughs> 열어. 어. 아, 됐다! 잠깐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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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저도 재밌었습니다.
아이, 고생하셨습니다.
브라보, 고생했어. 아이고, 여러분들도 고생했어요. 보느라. 아, 진짜 정신이 없네. 오버워치 할 때마다. 하도. 아, 근데 모르겠어. 아이온 뭔가 오늘 일단 사람들 어떻게 하는지 좀 보고 내일 하기엔 좀 늦을라나? 일단은 나도 설치를 해볼까 좀? 근데 이게 마계랑 천계가 있는데 이 두 개가 다르면은 어떻게 돼? 서버 자체도 달라지고 그 종족도 달라지는 건가? 어, 뭔가 고민되네. 마계냐 천계냐. 소문으론 치지직이 마계가 많고 염증은 천, 천계가? 여기가? 그래? 그러면 나 마계 할까? 그리고 뭐 님들 먼저 들어간다고 해서 일섭 할 수 있는 것도 아니야. 오늘 지금 서버 못 들어가서 난리가 났는데? <gasps> 야, 대기열이 있어! 미친. 역시 기대 안 한 나의 승리인가? 내일 해야지. 나는 이대로 밥 먹으러 간다. 안녕. 내일 보자. 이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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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동. 아, 열두 시 사십 분에 또 연다고 얘기 안 해서 나 딴 거 하고 있는데 또 열어주고 진짜 너무해. 그러고서 또 이제 아 그러면은 이거 주기 보니까 한 시 삼십 분에 열어주겠다 싶어서 기다리는데 한 시 삼십 분엔 열어주지도 않고. 메롱시티 뭔데? 메롱시티야 이거. 스폰지밥이 버스 타기 직전에 초콜릿 만지려면 출발하고 초콜릿 안 만지면은 도착하지도 않고. 뭔 시골 서버야. 시골 서버 안 해. 시골 서버 할 거면 하지도 않을 거야. 열어주세요 빨리. 세 시에? 아, 어, 곧이네. 그러면은 세 시에 라이브 좀 볼까? 같이? 안 그래도 심심했는데 고놈 잘 걸렸네 이거.
어떤 말로도 여러분들에게 드릴 말씀이 없는 변명이지만 정말 죄송합니다.
졸려 죽을 것 같아.
데미지를 좀 상향을 하려고 작업을 진행을 했고요.
그건 뭔지 모르겠어요.
네, 그리고 최종 이제 카이신을 폭 하향하려고 합니다.
서버 열어주시면 안 되나요? <laughs> 아니, 아니 서버부터.
네, 그리고
아, 이스라펠 서버 생성 제약 이것 좀 어떻게 안 되나요?
했는데 저희가 한번 작업을 진행해 드렸는데요. 그리고 생성 제한과 관련해서 좀 얘기를 주시는데 생성 제한 때문에 많은 불편함이 있으신 부분은 충분히 알고 있고요.
서버 아니면 할 맛 안 나는데. 맞아요. 맞아요.
해당 서버들에 대해서 생성 제한이 풀릴 때마다 저희가 공지를 통해서 한 번씩 안내를 드리고 그 시간에 맞춰서 생성 제한을
그러면 계속 컴퓨터 앞에 앉아있으란 얘긴가요?
빨리 파악을 한 후에 어, 빠르게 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빨리요! 빨리 해주세요! 진짜 일섬에서만 게임을 해야 되더니 이게 맞습니까?
앞으로도 불편한 부분과 저희가
들어가고 했다고?
생제나 풀어주면 안 되나? 이 아이, 일서버 안 열리나 이.
그러면은
잘 거 다 자고 이씨.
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.
뭐 날로 먹었다 그래. 저도 열한 시, 열두 시에 일어났어요. 잘거 다 자고 한 게 아니라 나도 열두 시에 일어났는데 이거 또 안 열어주는지 이제 기다리고 있었어.
어제는 그렇다 쳐. 그럼 열두 시 사십 분에 안 만들고 뭐해서.
그때, 그때요? 아니 마족 이렇게 각박해? 너무하네. 사람 쳐네? 너무하네 진짜. <laughs> 야, 마족들 진짜 진짜 이러기야? 나도 마족이라고! 이거 왜 마족들끼리 왜 때리냐고! 붙어가지고 <laughs> 바바로 마족.
바바룽 마족 삐부.
아, 싫다.
여기는 서버 목록 구경하는 방인가요?
바바롱 마족이라도 일단 하나 넣어놓을까 일단.
진짜 오늘 사람들이 빕스 일곱 시 알려주려고 그렇게 했는데 설마 실패하겠어?
예이! 만세다 만세! 나도 대도시 갈 수 있어. 라방에서 서버 시옷자 듣고 카페 왔어? 고마워. 자, 오늘 다들 짐 싸. 빨리 이사 가야 되니까. 바바롱 시민 여러분들 얼른 짐 싸세요. 이사 가야지. 나 근데 오늘 진짜 네 시서부터 진짜 너무 졸린 거야. 아, 낮에 열어줬을까? 안 열었네. 새벽에 열어줬나? 안 열었네. 아, 진짜 안 열었네, 안 열었네 하다가 너무 하루 종일 피곤한 거야, 진짜. 근데 이제 그때서부터 사람들이 막 카페나 글도 남기고 점내가 카톡도 남겨준 거야. 그래가지고 가야지, 가야지. 이거는 어쩐지 네 시서부터 졸리더니만 이거 메롱시티 당할 뻔했어. 잘 뻔했어.
못 들어가고 중간만 힘들면 마냥 기다리는 핍스라면 대축.
아니야, 아니야, 저주하지 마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! 그만 취소해! 당장 취소해! 당장 취소해! 아이, 자식들이 할 수 있으면서 왜 이렇게 오랫동안 전을 굽는 거야? 내가 진짜 이 약 물고 버티고 있을 땐 안 열다가 거의 반포기한 상태 때 그때 열어주고 그래. 아, 이 자식들. nc 뭐 감 좀 있네, 이 녀석들. <laughs> 단발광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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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들 서버 입장 광클로 만들었다고? 그걸 일 분 전에 말해주면 어떡해! 고민되잖아! 알았어, 일단. 단발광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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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발광클. 잠깐만, 왜 안 열리지? 아직 시간이 안 됐으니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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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어, 열어. 아, 됐다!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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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어, 육천 명, 육천 명. 예! 모바일은 만 명이야! 모바일도 혹시 모르니까 배럭으로 두 개 돌려. 이거 만들어지면 내가 모바일 자리 빼줄게. <laughs> 얘들아, 기다려봐.
야, 근데 아까 전에 그 생성 제한 사라지니까 개짜릿해 진짜. 휴. 아, 왜 그래? 미쳤어? 이런 미션을 왜 걸어? 이런 미션. 아, 안 해. 아, 안 해. 아, 안 해. 안 해. 안 해. 싫어, 싫어. 내가 어떻게 기다렸는데. 네 시간 기다려야 된다고, 진짜? 아, 그럼 만 명, 이만 명은 진짜 가망이 없는 건가? 그럴 리가.
잠시 후.
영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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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대 자선 안 돼! 절대 자선 안 돼! 영차! 영차! <laughs> 심심해! 아무것도 못하니까 너무 심심해! 정혜도 마찬가지네. 나도 심심해, 얘들아! 근데 지금 정도면 전 굉장히 긍정적이에요. 왜냐면 삼십 층이어도 뭐랄까 제 뒤에도 많은 사람들이, 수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고, 그리고 저는 어제랑 그제 진짜 이 악 물고 기다렸는데도 안 열어줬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순간이 귀하다라는 것을 <laughs> 너무 잘 알기 때문에 난 지금도 이 악 물고 버티려면 버텨. 이 삼천 명이요. 어떡해, 너무 예쁘다. 삼천 명 나가. 아니, 나도 이제 세 자리로 들어가냐. 십일 층이다. 조금만 힘내, 조금만 힘내.
팩트 엔씨 게임이 아이디 만들기 엔씨.
아, 진짜 허리 아파, 미친. 아. 나 이거 눈 감고 있다가 어, 구백 명 됐을 때 눈 떠야지. 천삼십육 명 때 눈 감았으니까 지금 한 두 명 정도 줄었겠지. 내 감으로 봤을 때 지금 천십일 명 정도. 이제 슬슬 구백 명? 구백구십팔? 아! 아! <laughs> 와, 비슷했다!
이렇게 잠들어서 러너리그 스트림 지각대처.
대박, 대박! 내가 이 숫자 사라지는 것만 지금 다섯 시간째 보다 보니까 이제 이 감각이 느껴져. 몇 명이 됐겠구나. 이게 무슨 메모리다. 십칠, 십육, 십삼, 십이, 십일. 아! 아! 어, 야, 이거 진짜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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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, 대박. 와! 어, 어, 미치, 미치, 나 어디론가 간다.
장난이고 파이팅.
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어떻게 지금 새로운 캐릭터를 생성하시겠습니까?
삐부 입장.
네.
아, 우승.
어! 아, 진짜 만들었다, 진짜 미친. 아, 아무거나 누르 거 아니지?
머뭇거리지 말고 빨리 골라.
여기서 아, 알겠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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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어. 이거, 이거 하자. 이거 이쁘다. 에, 뭐야, 여기 어디야? 나 들어왔냐 이거? 야, 이거 어디야? 여기 이스라펠이에요? 잠깐만. 대박, 사람이 너무 많아. 알겠어, 알겠어. 나갈게, 나갈게, 나갈게. 캬! 이스라펠 왔습니다, 님들아. 한번 볼까? 대기열? 얘들아, 기다린 친구들 오늘 꼭 맛있게 만들렴. 그래도 전에 일단 만들고 또 점검 있다고 하니까 먼저 들어가겠습니다.
마족만을 원하던 스틱까지 하시네요?
그리고 계속 서버 보고 있었거든. 어, 잠시만, 방금 생성 제한 생겼어. 어떻게 된 거야? 방금 생긴 거야? 뭐지?
와, 대삐부 막차타다.
또 아, <clears throat> 아, 아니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지금 지금 타고 있는 분들은 다 만들 수 있을 거야. 설마 설마 그러, 그렇게 했겠어. 내가 새로 고침 한번 해볼게. 생송 제한이 됐네. 무서운 이야기. 음, 고마워. 안녕. 잘 자.